한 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바로 바짝 뒤에 한 팀 있거든요.
네? 어디 있냐? 아, 한테 온다, 한테 온다.
저 초록
늦게 온다, 쟤네?
총을 먼저 먹으면 총이 없어, 씨발. 좆됐다. 여긴 일단 꽝이고. 잠깐 나 이거 보고 올게.
뭐야? 뭐야, 날라왔는데?
어디야? 나 총 있냐? 기현?
뭐지? 얘네 분신인가? 이거 하나?
여기 있어.
내렸군.
일단 넉다운만 챙기고 가야지.
아, 뭐야, 여기 아래 터졌네.
음, 타고 들어갔어요, 얘가.
어, 사운드 있는데?
뭐야? 어.
바로 앞에.
맞아.
야, 피해, 피해.
조스타라도 들고 가야지.
여기? 피 딱일. 뭐야? 아, 이 새끼 날라가는 거 못 날라갔어요. 아. 야, 니한테 올 때까지 기다려줄게. 너 활쏘는 있니?
그러게요.
여기가 건방지게 활을 쏘냐?
여기 있네. 필? 여기 필?
장전 중.
여기 레이스 필이에요. 뭐야? 여기 하나 더 있네? 옥테인 두 대?
하나 크랙?
야, 레이스도 필, 레이스 필. 야, 레이스 다 큰다 박았다. 야, 야, 조졌다, 조졌다. 어딨다, 어딨다.
존나 웃기네.
아크, 아크사 맞고 다 죽었네.
핑크스타. 갑바 먹어?
Hello.
뭐야, 누구야?
나야.
아니, 김성아 언제 온다 그래서.
나 말했잖아. 두 시, 두 시에서 두 시 반에 출발한다고.
답이 없네.
그러면 얼마나 걸려? 성환이요?
보통 여기 오면 한 네 시?
어,
그렇지.
오늘은 킹맨을 써볼까?
Oh my god.
야, 성환아, 저기 종작 가가지고 종작에서 무선 타고 와. 그거 빨라.
아니야, 나 차 타고 간다니까.
아, 너 차 타고 간다고? 아버지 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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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들어가자, 이거.
내가 그래서 그걸 차를 타고 가니까 애매하게 일찍 출발한다고 하는 거지.
아, 요즘, 아카타 몸에 박는 게 재밌네, 역시.
나 웃기네.
와, 민희가 또 잘하지, 그런 건.
안 내렸다 하네? 가방?
방송 안 키고 뭐하냐, 김규현. 센스가 없네.
사줄까? 기다려봐.
<laughs>
어딨냐.
움켜짐의 참맛을 알게 해줄까?
존나 웃기네.
와, 역시 삼장성 삼리.
야, 근데 또 차지라서 들었는데 쓸 일이 없을 것 같지 않냐? 기분 탓이야.
민혁이 형, 저 가방 형이 쓰세요.
왜?
저 이미 이 가방이었어.
아, 올림푸스 보니까 기분 좋네. 와, 진짜.
음, 하이피아이.
올림푸스 기분이 좋아요.
세상의 끝은 맵이 아니야.
리얼.
밤에 파티하자마자 바로 우승했어.
<laughs>
역시 제왕인가?
역시 로드대.
어,
아니, 나 씨발 쉴드 셀이 좀 많은데?
역시 제왕의 남자들 클럽이구만.
음.
뚝배기.
웬일로 빵갈하냐? 조츠 안 하고?
뭐, 나 원래 망가래 임마.
조츠 버프 안 해줌?
좋지. 어림도 없지.
응? 팔티나이트 털렸으려나? 야, 온다!
먹었어?
레이트필? 레이트필? 야, 저기 안 죽었어?
에이, 툭 탔다. 툭 탔어. 야, 할, 이거 할만한데, 이거?
자, 가보자.
두 명, 지금 방금 두 명이고, 쭉 빠지고 있거든, 얘네? 빠지고 있잖아.
아빠 깨졌어 하나?
아, 하나 다운, 다운, 하나 다운.
야, 내려왔다?
페파 같은데? 날아가는 거 보면.
아니, 아니.
아, 깜빡이 뭐야.
차지 라이플 또 있어, 차지 라이플 또 있어.
이제 다운.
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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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점이지?
아, 잠깐, 재장전? 재장전?
어, 너네, 너네 거기, 그 잡아봐. 여기 아래 하나 있거든?
아래 하나 규현이 혼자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우, 못 살아.
아래 하나 다운이에요.
되냐, 기현?
와, 저거 필.
피, 저 피일인데. 저 밑에 민혁이가, 규현이가 찍어놓은 거 피일이야, 밑에.
기현, 나도 가고 있, 죽는 중.
야, 니네 위에 잡아줘, 위에. 얘들아, 위에 막아줘, 위에. 아래 내가 나올게. 너네 위에 막아줘. 레이스 포탈 타고 도망갔어.
여기 작도로 하나 붙는다. 작도 내가 붙어줄게. 뒤로, 뒤로 한번. 뒤로 빼라.
아이고, 저거 크랙인데.
어.
올라가자, 규현 Q로.
기현. 어, 뭐야, 뒤에.
어딨냐?
뒤에도 있다.
앞에.
좆됐다. 좆됐는데, 이거?
하나 다운?
야, 하나 여기 아래 돈다.
뒤에, 뒤에 한 팀 또 있어.
아니, 무시, 무시, 무시.
그 새끼한테 뒤집 뻔했는데?
파이트나이트를 한번 빼내야 될 것 같은데? 규현아, 너라도. 어, 마무리하고 파이트나이트로 한번 빼. 주변에 층이 많아, 지금.
일단 두들, 두들 배너는 나중에 준다 생각하고 민혁아.
내, 내 뒤에 바로 있어.
그러네, 저기도 있네?
네?
파이트나이트로 한번 빼지, Q로?
내가 했다.
어, 민혁이 방갈이라 살았다, 이거.
네.
화이트나이트 개아플이네.
어, 파이트나이트 앞에가 원래 엄청 아플이야.
지옥 수준. 그래도 골드 티어니까 실버 골드는 주연이 실력이면 발가락으로도 이긴다. 실버 골드.
감지됐다나?
지금은 아직 실골 플레 다이아나래.
아, 저거 배너 주우러 가긴 해봐야 돼, 저거.
어, 플레부터 좀 빡세지. 실골, 실곱은, 실골은 주연이랑 내가 둘이서도 충분히 양학을 하고 그랬었기 때문에.
오른쪽에 사운드.
자, 필.
다운.
나이스.
아, 씨발.
호라이즌 마크 줘야지, 호라이즌.
음, 내가, 잠깐만. 장전.
나 살리러 간다, 저거. 여기.
아, 씨발, 이거 못 죽겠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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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이 새끼 나랑 윙맨 해도 못
여기 저기 있다. 잠깐만 기다려.
옥테인?
쉴드 저기다.
어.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아, 필인데. 야, 민혁아.
연막 좀 해줘라.
여기 하나 오는데 와줄 수 있냐, 이거?
가고 있어.
여기 지금 살리고 있어? 여기, 여기 뒤에, 여기 뒤에, 민혁아, 여기 뒤에. 아, 살렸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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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혁, 여기 잡아줘, 이거.
아, 씨발.
얘가 아래 내려갔어.
연막 되냐?
야, 민혁아, 이거 잡아줘라, 이거 오는 거, 오는 거, 오는 거 잡아줘, 여기 오는 거. 아,
분대원 배너를 찾았다.
뒤에서 한 팀.
쟤 혼자야, 쟤 혼자, 쟤 혼자.
아니, 뒤에 하나 또 있어. 옥테인.
아, 그 옥테인 다른 팀이야, 민혁아.
그러니까 걔가, 걔가 나 쏘고 있었어.
저 아래, 피, 아래 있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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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어, 거기 아래.
그 오른쪽 아래 난간.
오른쪽 아래, 난간에 있잖아, 난간에.
여기?
어. 어, 어.
어, 그 밑으로 떨어져서 호라이즌이. Q로 올라올 수도 있고 돌 수도 있고.
오른쪽 있잖아, 오른쪽에.
어우, 씨발.
어, 앞에.
아래 살리잖아. 민혁아, 아래 살린다, 아래 살린다.
존맨.
쏘네.
아, 이거, 쟤 무시했어야 되는데, 이거, 니가.
걔가 나, 나랑 윙맨 싸움하고 있었거든.
아, 이거, 저 버러지 무시했어야 돼, 너가. 쟤 존나 못 쓰잖아. 아래 살렸다, 민혁, 오른쪽 아래.
나 반스랑
얘나 다 죽었으면 런해. 어.
야, 저 옆에 살려봐라, 내가. 민혁 화이트 나이트네, 바로. 어. 살려봐, 근데 저거.
아, 씨발.
아, 못 올라가, 거기, 글로.
그래? 그러네?
응, 안에 들어가, 이거.
씨발, 옥테인이랑 존맨으로 서로 쏘고 있었는데 한 대도 안 맞아.
아. 아니, 그 옥테인 버러지야, 버러지. 쟤랑 싸웠으면 안 됐어, 너가. 나 혼자도 삼 대 일 하고 있어, 삼 대 일.
아, 근데 제가 나 쏘는데 어떻게 하겠냐.
쟤 그냥 사제래플 한번 지져주면 아무것도 못하고 뺄 거지? 존나 못 싸가지고. 아, 이거 두두배는 쏘았어야 되는데, 씨발. 존나 아쉽네.
역시 존맨.
얘네 어디 갔냐? 올 기미가 안 보이네?
싸운다.
적 발견.
걔네끼리 따로 있고.
뭐야, 하나 갑바 없는데? 블러드하운드 갑바 없다.
장전 중.
아, 내 시체 먹으라 했다, 이거 내 거.
야, 여기 보험으로 쉴드.
아, 저, 넣었어.
링이 멀지 않아. 축소까지 일 분.
왼쪽에 사운드. 빠른 사운드. 주사기 사운드였는데?
야, 온다.
잠깐만, 나도 가고 있어.
야, 도망가는 거네.
야, 뒤쪽에 사운드. 밧줄 사운드.
아?
내 뒤쪽에.
아, 오케이.
딴 팀인 것 같은데? 밧줄 사운드였어.
아까 걔네겠지. 나 죽인 애들이겠지. 어차피 내 거는, 아, 내 건 다 민혁이한테 가있니? 그럼 됐다. 상관없겠다.
음. 왜 이렇게 애매하게 가까이 있지?
잠깐만 기다려. 쉴드 충전 중. 잠깐. 치료 중이다.
음.
오른쪽 사운드.
온다.
여기?
좋아.
야, 야, 민혁, 민혁아, 그, 그거 공부석 깔아버리면,
씨발. 쫄아가지고 알아.
링이 움직인다. 서둘러.
야, 어차피 링인데.
아, 야, 이러면, 이러면은 내가 싸우지 못하잖아.
맞았다, 맞았어, 맞았어.
어.
발견.
맞았어.
하나 깜빡 깨진 것 같아.
다 깨었어, 저거. 다 깨었어. 다운.
하나 필이야?
발각됐다.
하나 다운이야.
일다.
얘도 필.
처치 완료.
아, 한 대. 아, 한 대 맞아. 한 대만 더 맞췄으면.
케어 패키지를 첨부.
야, 민혁아, 뒤에 저거, 그거 하고 있어. 자가위생 하고 있어, 뒤에.
다운.
장전 또 한 명 쓰러뜨렸다.
다운, 다운, 다운. 얘네 다 자가위생인 것 같은데?
장전 중.
자, 마무리했어.
와, 뭐야, 이 알고 전설은.
알고 방금?
아, 씨발, 나 날아가는 옥테인 윙맨 한 대 더
마지막 한 명 제거 완료. 쉬어.
주연아, 쉘 몇 개나 더
맞춰가지고 못 잡았어.
충전 중.
챙기지? 쉘이 너무 적지 않아?
치료 중.
어?
엄호를 부탁한다.
쉘, 쉴드 쉘이 너무 적다며.
야, 히트 쉴드 깔아줄까?
어.
파밍하자.
아니야, 나 있어.
피닉스를 하나 빼던가. 피닉스 두 개 아니야?
그래, 됐다.
주목. 복제기가 내려온다.
아니, 씨발, 또 차지 라이플 들고 있는데. <laughs> 쓸 일이 없네. 레전드. 야, 링크 차지 라이플.
결의를 더 어.
잠깐. 치료 중이다.
야, 어차피 바로 앞에 있는 거 바로 이쪽으로, 나- 이쪽으로 날라가자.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아, 사운드. 민혁아, 일로 런처, 일로 다시. 어차피 바로 뒤에 그거 있으니까, 어.
아, 씨발, 점프 패드 또 있네.
예, 그, 걔네 싸운다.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아니, 진짜 피가 존나 애매하게 깔려있네. 보이냐?
그 실드세 하나만 깔아, 실드세 하나만 깔아, 그거. 어디 주사위까지 쓸
잠깐만 기다려. 쉴드 충전 중.
왜 많아? 야, 너 빨갑 써라.
나? 아니, 상관없어. 나 금방 채워, 나.
나 차지 라이플이잖아. 일로 와봐.
아, 너 들고 있어, 그냥. 나 괜찮아, 괜찮아.
여기 이보 쉴드를 찾았다. 레벨 오다.
일단 네가 빨갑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얼마 남았냐 그거?
여기 이보 쉴드를 찾았다.
삼백.
내가
레벨 오다.
그래.
어, 왼쪽에 사운드.
아, 이거, 아크스타 했으면 좋은데.
아크스타 줄까? 나 세 개 있는데?
나 하나만 주라, 아크스타. 동그란 거 버리려고. 나 앞에 저.
바로 아크스타가 하나 또 나오는데? 쏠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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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바로 앞에 저거든?
누구 보고 있는데 애들? 위에 하나 또 있네, 맞, 딴 팀. 나 지금 궁 있거든?
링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링에
어,
야, 민아, 싸도 돼, 싸도 돼, 싸도 돼. 필 떠. 하나 더 필?
어, 다운.
아, 오케이.
이동
야, 민아, 싸워. 나 그냥 작업을 할게. 싸워도 돼? 싸워도 돼?
한 대만.
천천히. 나이스. 나 작업을 할게. 오는 거만 가자, 오는 거만.
다 잡았다.
어.
쉴드 충전 중.
뭐, 딴 팀 또 있나 보다.
저 위에 있나 봐, 저 위에.
음.
위에 싸운다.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아, 이거 총알 조금만 더 괜찮았으면은 이길만 했는데. 기다려봐.
씨발, 아크스타가 왜 이렇게 많아? 잠깐, 나 이거 하나 빨고 가자. 뭐야, 뭐야. 누가 떨어졌는데?
보고, 보고.
배터리 내가 하나 안 챙겼나? 일단 까보죠.
아, 살리는 사운드인데?
일단 위에 먹자.
야, 바로 위에?
있어?
어.
궁이 육십이 퍼센트라서 아쉽네.
하나 다운.
뭐야, 바로 다운.
어디? 황가 두 대?
하나 빨갑이다.
잠깐만 기다려.
야, 민호야, 나 공 뿌려봐, 그냥 바로. 어.
나 궁 없어. 칠십삼 퍼센트.
아, 뭐, 어, 오케이. 그러면은 천천히 하자. 야, 하나 필?
뭐야. 뭐야, 에이스.
뭐야.
위에? 한 대, 한 대?
블러드 필, 블러드 필.
아, 진짜 한 대. 씨발.
잠깐만 기다려. 쉴드 충전 중.
야, 돌아왔다. 야, 뭐 안에 다른 또 있다. 민호 필이야, 저거?
아, 이제? 다운.
장전 중.
뒤에.
여기 안에? 안에 레스 하나, 다
뭐야, 씨발, 이 새끼. 포탈 탔어. 어디 갔어?
필, 블러드 필. 다운.
이동 중.
야, 한 대 더 있어. 민호 한 대 더 있어.
실드 충전 중.
맞아.
딱 쓰러지지.
여기다 공 뿌려놓으면 뒤에?
필. 필.
다운.
장전 중. 방금 녀석이 맞. 실드 충전 중.
주변에 받는 애는 없어.
음.
링까지 멀지 않다.
아니 씨야 또 차지라도 들고 있는데 쓸 일이 없어.
십 초 남았어.
그냥, 그냥 라플 주저를 바꿔, 그냥 이거.
볼트로 바꿔야겠다.
어.
진짜 존나 웃기네. 됐다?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좋트. 나머지 팀은 어디 있을까?
알지.
저쪽에 목표가 있다.
아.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뛰어야겠어.
예.
발각된다. 뛰어야겠어.
갑바 깨졌어. 도감.
이동 중. 발각된다.
아, 저거 진짜 밀까, 그냥?
받고 있어.
야, 민혁아, 너 술탄 있냐, 너?
있지?
실드 충전 중.
야, 나 붙을게. 술탄 좀 풀어줘봐.
발각된다.
오.
뛰어야겠어. 아크스타 공격. 아크 이동 중. 발각된다.
맞았다. 어? 다 맞았어.
실드 충전.
셋 다 맞았다, 이거.
방갈공?
올라가, 필. 다운.
장전 중.
뒤에도 있냐?
필. 나 민혁아, 필. 방갈로로 필, 방갈로로. 야, 민혁아, 그냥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나 내려가서 작업을 좀 해봐. 잠깐, 내려와서. 나 그래서 있을 테니까. 얘네 실력 빨고 있거든? 작업을 해버려. 작업을 해. 야, 시간이 더 있다. 기다려, 맞아. 나 내려가겠다, 이거.
어, 개꿀인데?
그래. 어. 쟤네 얘네끼리 싸우고 있거든? 나이스.
아직 전사자
야, 나도, 나, 나 바로 살려줘봐, 민혁아.
연막을 발포한다.
어.
실드 충전 중.
조용한 빨리.
끔제 시켜준다는데?
걱정 마. 나한테 맡겨.
끔제 시켜주마.
<laughs>
너 핑크 있냐, 혹시?
없어.
없지, 오케이. 애들 위에 있거든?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링에 들어왔다. 이제
아, 이거 저 위에 먹는 게 좋긴 한데. 어, 부활비크 소리 난다.
밧줄 타고 올라가.
내 신호에 포격을 요청한다. 사격 개시.
공 뿌렸네. 밧줄 타고 올라가라, 야, 방갈 공 뿌리는 김에.
아, 그래. 나 민혁 올라가자, 바로.
뿌려놨으니까 밧줄 타고 올라가. 이거 터지는 동안 잠깐 뺄 거 아니야, 쟤네.
킬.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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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가는 중.
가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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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견제 한번 하고 체력 채워, 규현아. 쭉 돌아가지 말고 체력 한번 채워.
체력, 체력, 체력.
갑박 깼어, 일단 갑박 깼어, 민혁아. 갑박 깼어. 야, 여기, 셋이 배터리 반다, 여기서.
일 대일인데? 일 대일인 것 같은데 일 대일?
어, 갑박 깼어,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갑박 깼어.
갑바, 갑바, 갑바 갈아입을 때 상자 많아갖고?
대가리 한 대 맞췄는데?
장전 중.
그, 갑박 채운 거야, 그러면.
상자 많아갖고 갑바 갈아.
어.
뛰어야겠어.
여기?
갑바 갈아입을 것 같은데?
나이스.
야, 이 민혁이 넉다운 쉴드가 게임 캐리했다.
나이스. 리얼. 이것이 제왕의 남자들인가.
어, <laughs> 이것이 제왕의 남자들.
두 번 연속. 두 번 연속 우승했네. 아, 진짜 존나 힘들다. <laughs> 야, 우리 둘이서 영화집 왔는데?
아, 자.
에펙은 이 맛이지. 이게 전망의 끝에서 나올 수가 없었다고, 민혁.
블러드,
그치, 정말 그래도 못 나오지.
블러드하운드 너무 느려.
너무 힘들다.
<laughs> 궁극기가 있어야 돼.
조태.